이 더위에 돌솥밥 미쳤냐고? 미쳤는데 맛있어서 미쳤어. 아, 오늘 밥 좀 먹겠구나 감이 와. 돌솥이라 밥알이 미쳤어. 촉촉한데 바닥은 바삭. 그냥 이 밥에 반찬 하나 딱 얹으면 끝. 그리고 마지막엔 누룽지. 그냥 한 숟갈 딱 뜨면 여름의 피로가 사라져. 땀 흘린 보람이 있어. 마지막은 이거지. 뜨거운 돌솥에 누룽지 우려서 한술 뜨면 속이 싹 내려가. 여름 보양식이라 불러도 손색 없어. 더운 날 시원한 거도 좋지만 가끔은 이렇게 땀 흘리며 먹는 따뜻한 밥 한 끼. 이게 바로 어른의 힐링. 자극적인 거 말고 대전에서 소박하고 든든한 여름 한 끼 원한다면 반야돌솥밥 추천해. 영상이 좋았다면 구독, 좋아요, 알림 설정해줘.